근데 강사님은 왜 두피 문신을 하셨어요?
그 머리에 대해서 다 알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저는 몸에 문신이나 타투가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강해 보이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뭐 어디서 싸움이 걸렸는데 싸움할 때 딱 하고 문신 있으면 약간 무섭잖아요. 그래서 나도 싸움 났을 때 머리 삭발한 다음에 두피 문신했다고. 자, 메기스터디. 예, 앉아있기보다는 서서 이빨을 털고 싶었는데 그럴 기회가 좀 많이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살면서 이제 사십 대들이 요즘은 이제 뭐 천재지변 생활 환경 때문에 탈모인들이 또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탈모에 대해서는 제가 어렸을 때부터 탈모가 있었기 때문에 잘 알고 있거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나는 병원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어떤 치료를 해야 될까, 모발 이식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좀 보면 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의사도 아닌데 탈모 강의를 왜 해요? 자격이 있어요? 이런 얘기를 할까봐 예, 제 경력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모발 이식 이 회, 탈모약 복용 약 십 년, 오리지널로. 돈이 엄청 깨진 거죠. 지금은 프로페시아가 이제 오리지널인데 그게 계약이 풀려가지고 이제 약국에서 정식으로 파는 좀 저렴한 약이 나왔는데, 예, 그거를 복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피 문신 일 회, 그리고 머리에 뭐 주사 여러 번. 그러니까 그리고 어렸을 때 콩자반 십 년간 섭취. 대가리에 할 수 있는 거는 다 했다고 보면 됩니다. 탈모는 진짜 남자들에게 있어서는 최악이죠. 그래서 남자분들이 탈모가 있으면 자신감도 많이 떨어지고 막 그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모발 이식을 내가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도 하고, 탈모약을 먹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생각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좀 죄송스러운 얘기지만은 이제 이게 십 대 때부터 이제 머리가 빠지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그분들의 마음까지는 제가 헤아리지는 못합니다. 사실 그분들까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성인이 돼서 이제 탈모가 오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을 하는데, 아, 일단 뭐 얘기할게요. 일단 병원에 가면은 여러분들 이제 의사 선생님이 머리카락을 보고 나서 머리를 심자 이렇게 얘기를 안 합니다. 이제 머리 상태를 보고 나서 약 처방을 먼저 하자고 대부분 얘기합니다. 이게 별로 이제 탈모가 안 심하신 분들은. 근데 이제 뭐 여기가 이미 날아간 상태에서 갔는데 약 처방을 먼저 해보자 이러진 않아요. 그때는 이제 수술이 필요한데, 예. 근데 여기가 다 날아가도 어 이거 약 처방으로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 약 처방 해볼래요? 이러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왔는데 좀 심하신 분들은 이제 뭐 어떻게 수술을 할지 이렇게 이마를 까고 여기다 이렇게 그린 다음에 면모를 심어야 된다, 뭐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합니다. 모발 이식은 크게 절개와 비절개로 나뉘고 있습니다. 왜 이를 악물었죠?
여기를 찢어요?
여기 뒤를 찢죠. 뒤를, 뒤를 찢어서 뒤에 있는 걸 뽑아서 모든 머리는 뒤에 있는 머리를 심습니다. 여기다가. 그리고 자기의 털이라면은 모든 털을 심을 수 있습니다. 여기 털 심을 수 있고요.
여기 털 있고요. 실제로 병원 의사 선생님 중에서 겨드랑이 털 본인 걸 뽑아서 여기다 심고 진료를 보시는 분도 있어요. 자기 털이면 다시 어디든 심어진다 이러면서. 어, 그래서 혹시 나 냄새 맡아봐도 돼요? 그랬더니 암내가 나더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자기 털은 다 어, 이식이 가능하다. 근데 대부분 머리는 우리가 어렸을 때 교장 선생님들 보면 옆머리는 이렇게 항상 남아있잖아요. 뒷머리 양이 많고 안 빠지기 때문에 요거를 뽑아서 여기다가 심는다고 합니다. 근데 절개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봤나요?
안 해본 것 같아요.
안 했어요.
네.
아, 그래서 절개를 좀 두려워하시는구나. 예. 남자들은 십 대 때 무조건 절개를 한 번의 경험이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궁금해요. 많은 남자분들이 아씨 머리를 이거 절개해가지고 여기서 이거 뜯어낸 다음에 이거를 다시 붙인대. 이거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그 머리를 어떻게 해? 절개를? 이렇게 다 두려움이 있고 무서워해요. 고추가 더 무섭지 않나요? <laughs> 아, 생각을 해보세요. 아니, 어, 씨, 어, 이게, 어, 어떻게 절개를 해? 이런 무서움이 있지 않아요? 예. 근데 저도, 근데 처음에는 이제 머리라고 생각 안 하고 뇌라고 생각하니까 무섭더라고요. 하지만은 남자들은 예, 절개 경험이 다 있기 때문에 예, 그렇게 두려워하시지 않아도 된다, 예, 라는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근데 절개와 비절개로 나뉘는데 저는 한 번씩 다 해봤습니다. 비용 차이도 있고 어떤 수술적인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사실 비용 때문에 절개로 했습니다. 그때는 비절개가 그렇게 기술이 발달이 안 해서 약간 비쌌어요. 천만 원 이후. 천만 원대를 오갔고, 그리고 절개가 육백만 원 예, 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웬만하면은 돈이 없더라도 모아가지고 비절개를 추천을 하는 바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 이 본문에 여기 상처 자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가끔 머리를 짧게 자르고 싶고 약간 빠꾸치고 싶고 막 이럴 때가 있는데 이 절개 자국 때문에 그걸 못해요. 근데 이제 비절개로 하면은 내가 나이가 들어서 어 한번 머리 짧게 자르고 싶은데 아니면 삭발하고 싶은데 이 생각이 갑자기 들 수가 있어요. 그때 해도 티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어 돈이 좀 들더라도 이왕 모발 이식을 결정을 했으면 비절개를 선호를 하는 바입니다. 근데 여자, 여자분들도 여기 앞머리 이것 때문에 많이 하신대요. 헤어라인 때문에.
제 와이프도 했어요. 헤어라인 모발이식.
아, 그죠? 요, 요즘 여자분들이 그 많이 해가지고 여성분들도 진짜 미용으로 많이 한다고 합니다.
네. 맞아요.
예, 절개로 하셨죠? 예, 여자분들은 절개로 하는 게 머리가 길기 때문에 그래서 여자분들이 절개 많이 하고 남자분들은 비절개를 좀 추천을 합니다.
네, 여자, 여자라서 절개로. 그럼 몇 모 정도 수술을 하신 거예요?
한 오천 모 정도, 이천오백 모, 이천오백 모. 저는 사실 안 해도 될 정도에서 했기 때문에 처음에 갔을 때 이 정도 안 해도 되고 약 치료를 해보자 라고 했는데, 아, 그냥 할게요. 어차피 밀려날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천오백 모를 하고, 그리고 그 뒤에 조금 밀려나서 이천오백 모 하고, 그리고 그 의사 선생님이 뒷머리를 한번 만져봐요. 어, 어느 정도 몇 번 할 수 있겠다. 근데 저는 처음에 갔을 때 한 네 번 정도 가능한다고 했어요. 앞으로 살면서 네 번. 왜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어렸을 때 너무 많이 이렇게 심어버리면 우리가 어디까지 빠질지 모르잖아요, 결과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남겨놔야 된다고. 제가 이게 점검을 받으러 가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아이, 상준 씨는 문제 없지. 나중에 여기 또 밀려나면은 살짝 밀리는 것 같은데 한 번 더 심어. 뒷머리 좋잖아. 그러더니 어디 갔어 다? 저 뒷머리도 얇아졌대요. 예. 약 드세요? 라고 물어보길래 약 안 먹습니다 라는 얘기를 했어요. 약을 드셔야 된다고. 예. 본인도 드신다고. 근데 약을 끊은 이유, 예. 아시겠지만 몇몇에게 발기부전 현상이 일어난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들어보셨나요? 그 현상이 저한테 찾아왔기 때문에, 예, 예, 제가 그래서 안 먹었어요.
진짜요?
그 처음에 그 십 년 전에는 먹다가 그 중간에 한 끊었었죠. 쓸데도 없지만 그냥 끊었습니다. 예. 왜 끊었냐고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아니, 우리가 살면서 언제 여자친구가 생기고 언제 이게 또 어? 그럴 수 없는데 이거를 먹고 다니면은 이게 사람이 아닌 것 같다. 그냥 차라리 포기를 하고 그냥 머리가 또 빠지면 심으면 되지, 이 생각으로 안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다가 머리가 많이 빠지는 걸 느끼고 다시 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이 약을 먹고 이제 발기부전의 어떤 그런 문제가 생기신 분들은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머리 없잖아요? 그 상황까지 안 가요. 근데 머리 있잖아요? 그 상황까지는 갈 수 있어요. 근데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두 가지에 대한 엄청난 고민이 있는 거예요. 내 주변은 그래요. 뭐 이 약에 대해서 제가 뭐 거짓 정보를 하면 안 되니까 내 주변의 모든 남자는 이, 이거 먹는 사람은 그 부작용 현상이 다 있더라고요. 그 여자분에게 한번 물어보고 싶은데, 내 남자친구가 머리가 많고 좀 밤에 좀 지는 사람이 나요? 아니면 머리숱이 없지만 밤에는 좀 이겼으면 좋겠나요?
이 번.
아, 그래요?
불 끄면 안 보이잖아요.
불 끄는 상황까지 안 갈걸? <laughs> 예? 이게 되게 애매해요. 소개팅남이 나왔어요. 탈모가 나왔어요. 그리고 머리숱이 많은 사람이 나왔어요. 누구 만날 거예요?
머리숱 많은 사람.
그죠? 근데 이 사람은 탈모약 복용 중이에요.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탈모약은 먹는 게 좋다.
근데 그럼 약을 끊으면 바로 돌아오나요?
그러니까 약을 끊고 바로 돌아오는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돼봐야 알잖아요.
어? 이건 아니지 하고 제가 약을 끊었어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머리도 잃고 상황도 잃었어요. 아니, 이런 상황도 없는데 나는 왜 끊었지? 머리라도 지킬걸. 예, 이 생각을 예, 했어요. 근데 이제 뭐 그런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면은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도 있어요. 뭐 만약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런 게 좀 고민이다 그러면은 여자친구랑 여행 가기 며칠 전에는 좀 끊으면은 좀 괜찮다, 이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옛날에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여자친구랑 오 년이나 사귀었대요. 근데 그 친구가 저한테 고민을 털어놓는 게 여자친구랑 여행을 가도 한 번도 안 하고 왔대요. 왜? 그러니까 오 년이나 너무 사랑하는데 이게 익숙해서 그런지 잘 안 된대요. 근데 여자친구가 여행 갔다가 일주일을 여행 갔다 왔는데 안 하니까 약간 실망하는 눈빛이고, 왜 이게 뭐지? 오 년 동안 사귀었는데 결혼한 사이도 아닌데 이것 때문에 좀 눈치가 보인다고 해서 제가 그 친구에게 얘기를 해줬죠. 탈모약을 먹는다고 해라. 나 근데 머리숱이 많은데? 탈모약 먹어서 머리숱 많다고 해. 그래서 그 친구가 탈모약을 핑계를 댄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자친구가 좀 의심하면 탈모약 먹는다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모발 이식을 많이 고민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말고 진짜로 예, 병원 들어가는 거 좀 창피하고 그러겠지만 요즘은 좀 그렇게 창피하지 않잖아요. 옛날에는 뭐 모발 이식 하고 나오면은 머리에다가 비니 쓰고 나와야 됐거든요. 그럼 누가 봐도 모발 이식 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요즘은 좀 좋아져가지고 그렇지는 않기 때문에 들어가는 게 좀 창피하다 이러신 분들도 내가 탈모가 의심 간다면은 병원을 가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리고 병원을 선정하는 거는 진짜로 한 군데만 가면 절대 안 돼요. 한 세 군데 이상. 왜냐면 의사 선생님 얘기가 다 달라요. 이런 모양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라고 이게 다 다르고, 몇 모를 심었으면 좋겠어요 라고 하는 거 다, 다 달라요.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보고, 아, 이 선생님이 좀 믿음이 가는데 그 선생님에게 자기의 머리를 맡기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를 이렇게 보면서 나는 어렸을 때 왜 그렇게 안 했을까? 란 좀 후회가 돼요. 제가 고래를 잡았을 때 초등학교 때 여기 의사 선생님한테도 가서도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디자인 받고, 여자도 여기 사인펜 이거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여기다 사인펜 이렇게 하가지고, 아, 이 모양이에요? 알겠어요. 그럼 다른 병원에 가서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한 다음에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좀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러니까 한 선생님만 찾아가면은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를 다녀야 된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그리고 이제 가슴 수술에 많은 여자분들이 만족을 하고 사시잖아요. 모발 이식의 만족도는 진짜 엄청납니다. 예, 자신감이 엄청 상승이 되고, 저는 바닷가에서도 수영모를 썼어요. 왜냐면 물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물귀신이 돼 있으니까, 머리카락이 없으니까. 근데 수영장 이런 거에도 자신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제 야, 진짜 특이하게 영화 배우들 남자들 보면은 나이가 사십 대 오십 대인데 옛날에 꽃미남 있던 배우들 있잖아요.
탈모가 한 명도 없어요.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의심되지 않아요? 나는 그게 너무 신기했던 거야. 그래서 내가 알아봤죠. 그분들은 비밀리에 다 심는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조금 이렇게 듬성듬성 미래를 위해서 냅두고 하는데 그분들은 일단 다 땡겨서 쓴다고 합니다. 예. 하신 분들도 있고 안 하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예, 어, 왜 머리가 안 빠지지? 이러신 분들은 약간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
두피 문신은 근데 네. 그런 사람들 있거든요. 모발이식 받을 바에는 두피 문신 받는다.
네. 내가 알기로는 이제 모발이식을 안 되시는 분들 있잖아. 완전 빡빡이로 다니시는 분들. 네. 근데 빡빡이로 다니시는 분들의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하루 이틀 지나면은 이 주변 머리가 검해져 가지고 여기만 계속 검은 머리가 안 자라요. 근데 여기다가 두피 문신을 해 놓으면은 전체적으로 그냥 스포츠 머리로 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짧은 힙합 스타일 뭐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두피 문신을 많이 하는 거고, 근데 이제 모발 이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커버가 되시는 분들은 이제 모발 이식을 이렇게 하는 거죠.
근데 강사님은 왜 두피 문신을 하셨어요?
그 머리에 대해서 다 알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두피 문신은 어떤 느낌이지?
음.
그리고 또 저는 몸에 문신이나 타투가 없거든요. 근데 조금 강해 보이고 싶었어요.
어.
그래서 뭐 어디서 싸움이 걸렸는데 싸움할 때 딱 하고 문신 있으면 약간 무섭잖아요. 그래서 나도 싸움 났을 때 머리 삭발한 다음에 두피 문신했다고 이러고. 예, 이러려고. 예. 어, 요즘은 뭐 모발 이식하면은 뭐 일상생활 불가하지 않냐 그러는데 다음날 바로 생활할 정도로, 뭐 옛날에는 뭐 앉아서 자야 된다, 얼굴이 이렇게 붓는다 이랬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하루 이틀 쉬고 바로 출근해도 될 정도로 아주 잘 돼 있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이십 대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이십 대 때는 탈모가 딱 느껴지면은 사실 좀 안 믿거든요. 아, 내가 탈모인 걸 안 믿고 하는데 그런 분들에게 진짜 진심 어린 얘기 할 얘기가 있다면 마지막으로.
근데 이게 머리카락도 우리도 이제 요즘은 약간 동안 피부라고 해서 안 늙는 사람 있잖아요. 오십 대인데 삼십 대처럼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들 어렸을 때부터 피부 관리, 선크림, 아이크림 바르면서 그렇게 유지했잖아요. 근데 그거 안 하시는 분들은 오십 대 때 오십 대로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도 있을 때 관리를 잘 해야 돼요. 그리고 저는 또 얘기를 해드리자면은 결혼 안 하신 분들은 무조건 해야 되고, 하신 분들은 굳이 저는 추천은 안 합니다. 그리고 또 결혼해서 잘 살고 있고 내가 충분히 사랑을 주는데 갑자기 남편이 모발 이식을 하려고 한다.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자신감이 있어지고 싶다 이거지. <laughs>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
궁금한 거 하나 있어요.
예.
여자는 가슴 수술하기 전에 작으면 뽕을 넣잖아요.
응. 예, 예.
그럼 남자분들은 모발 이식하기 너무 비싸고 뭐 하기가 당장 하기 어렵다면 그때 뭐 하셨던 게 있어요?
예. 모자밖에 없죠. 예.
아,
사실 모자. 진짜 저는 모자 쓰고 잘 땐 벗었거든요. 근데 잘 때도 모자 안 벗는 사람 봤어요. 진짜로. 근데 아, 뭐 이렇게 모자를 쓰고 다녀? 아이씨, 머리 탈모 심해서. 야, 모자 쓰면은 더 빠져. 벗어. 음, 아니야, 쓰고 다녀. 그러니까 빠지는 사람은 계속 빠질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이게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여자분들은 뽕구라를 하고 이렇게 감출 수가 있지만 남자는 이제 흑채. 근데 저는 흑채는 안 해봤고, 제가 알기로는 어렸을 때는 모발이식이 막 발달 안 했을 때, 제가 이십 대 초반 때 이십 대 후반형인데 탈모가 좀 심한 형이 있어요. 근데 그 형은 자기가 탈모라고 안 하고 원형 탈모, 스트레스성 원형 탈모라고 얘기했던 형이 있는데, 그분은 이제 가발을 썼죠. 근데 가발을 쓰면은 티가 잘 안 나는 그때 시대. 지금 더 좋아졌죠. 옛날에 여기 기르는 게 구렛나루 유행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형님이 뭐 여자친구 만나가지고 격렬하게 밤을 보내다가 가발이 이렇게 돌아가가지고 여자친구가 오빠 구렛나루가 왜 오빠 머리가 안재욱 머리가 됐어. 그래서 사랑했던, 예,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가발, 가발이 있었네요. 예. 근데 저는 가발하고 흑채는 안 해봐가지고. 근데 이제 모발 이식은 예, 적당히 탈모인들에게는 너무 좋다. 예, 근데 너무 좀 심하신 분들에게는 제가 거기까지는 못 가서 그분들의 아픔까지는 해결해 주지 못합니다. 너무 심하신 분들은 제가 이건 다 밀고 두피 문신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강사님은 나이가 더 들어서 완전 좀 더 많이 까져가지고 좀 이제는 탈모인 됐다 라고 하면 가발을 쓰실 생각이 있으신 건가요?
음. 저는 가발은 안 쓸 것 같아요. 예.
어.
지금 제가 그 절개로 남자분들이 절대 하지 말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머리가 더 빠지면 그냥 나는 싹 밀고 다니고 싶어요. 근데 이게 지금 여기가 자국이 있으니까 그걸 못하고 가발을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옛날에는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 모발 이식이 유행 안 했을 때 무릎 베개인가 어떤 누워 있었는데 여자친구가 내가 잘 때 여기 봤는데 상처가 보였나 봐요. 어, 오빠 여기 뭐 상처 있어. 아, 보지 마. 그러니까 아, 뭐냐고. 그러니까 아, 어렸을 때 크게 다쳤어. 이렇게 해가지고 넘어갔던 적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탈모가 저는 고민이 해결됐기 때문에 탈모가 고민이 아니라 이 뒤에 이 자국이, 제가 후회하는 것들, 약은 발기가 안 돼도 그래도 꾸준히 먹어라. 그리고 꼭 모발이식은 해라. 그리고 꼭 비절개를 추천을 한다. 절개는 나중에 조금 후회할 수도 있다. 내가 하는 후회입니다. 예, 저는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했던 경험을 여러분들에게 얘기해 드린 겁니다. 예. 다음 주에는 그럼 제가 했던 것만 얘기해야 되니까, 예, 다음 주에는 성기 확대 수술에 대해서 자꾸 왜냐면은 전 안 했어요. 근데 자꾸 사람들이 의심을 해요.
아, 그 정도예요? 아, 아, 그 정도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초년 말고 노년 말고 중년이상준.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